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정말 즐겁고 재미있는 밤이었는데요. 어제 뭉찬 방송은 임영웅님의 따뜻한 카리스마는 물론 축진남의 열정과 실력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던 최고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예능 출연이었지만 정말 여유롭고 재미있게 방송을 즐기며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왜 그동안 여러 방송사가 임영웅님에게 그렇게 러브콜을 보냈는지 잘 알 수 있었던 방송이었죠. 특히 네 골 포트트릭을 달성하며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는 축구 실력도 보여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의 리그 득점왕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입증해 주었던 방송이었습니다. 이에 안정환 감독님은 물론 해설진, 코치진 모두 임영웅님의 재치만점 스킬에 감탄했고, 심지어 우리 팀에 들어와라 러브콜을 보냈지만 이내 다치면 구단을 팔아도 안 된다면서 다시 현실로 돌아오는 모습이 정말 특별했습니다. 두 시간 방송 내내 결정적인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재미 만점 최고의 장면들이 풍성했었던 방송이었죠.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뭉찬 방송을 보면서 모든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재미있었고 인상 깊었던 결정적인 장면들이 무엇인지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번 뭉찬 방송을 보며 정말 인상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많았는데요. 먼저 임영웅님의 노래가 다양하고 배경음으로 방송되었다는 점이죠. 시작하자마자 우리들의 블루스가 나왔고 인생찬가가 나왔으며 히어로와 런던보이가 방송 프로그램 내내 보는데 전해졌는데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장래 희망으로 축구선수를 쓰고 못다 이루었던 꿈을 다시 꾼다는 리턴즈 구단의 의미에서 축구를 좋아하는 가수에서 I am in 뭉찬, 뭉찬보이로 돌아온다며 런던보이 가사를 개사해서 자막을 보여주었던 구단주의 금의환향이 더욱더 인상적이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꿀벅지를 보여주는 장면도 결정적이었는데요. 근육질의 굵은 허벅지를 보고 뭉찬 팀원들도 깜짝 놀랐죠. 특히 김성주님은 임영웅의 근육을 손으로 두드려보며 그 단단한 파워에 감탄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날 카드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임영웅님은 네 개를 제안했는데 이때 등장한 개인 카드가 하나은행 카드였죠. 검색을 해보니 하나 멤버스 체크카드였는데 무지갯빛으로 알록달록한 디자인이었습니다. 정말 하나은행 모델로 대활약하는 임영웅님의 틈새 홍보 전략도 정말 재치만점이었는데요. 출연진들은 임영웅님의 루이비통 유니폼 색깔과 비슷하다며 관심을 끌었던 카드였습니다. 한편 이날 임영웅님이 입었던 유니폼은 연보랏빛 유니폼에 노란색 문양이 있었는데 자세히 보면 비둘기 마크였습니다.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가 새겨진 유니폼을 보니 임영웅님의 성품이 그대로 느껴지는 축구 유니폼 디자인이라는 생각도 들었네요.
한편 이날 뭐니뭐니 해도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해트트릭을 넘어서는 포트트릭 달성인데요. 워낙 달성하기가 어려운 위협이라 단어 자체도 생소한 포트트릭을 임영웅님이 달성하는 모습이 정말 특별했습니다. 마치 국가대표 선수들의 A매치 경기를 보는 듯한 아슬아슬함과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매력이 넘쳤던 경기였네요. 실제로 이날 방송에서 플레이 스타일과 체력을 체크할 오 대오 경기에서 임영웅님은 여기서 지면 기선제압을 당한다면서 제대로 실력을 보여줘야 한다고 팀원들을 격려했는데요. 뭉찬팀의 피지컬이 좋으니까 쓱쓱 빠져나가야 한다면서 정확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전략가의 모습도 보여주었죠. 임영웅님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경기에 임했는데 빠르고 발재간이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경기 후반에는 여유로움까지 보여주며 최고의 포스를 보여주었죠. 경기 초반에는 임영웅님이 집중 마크가 되어서 쉽게 골을 넣기가 어려웠었는데요. 오히려 유효 슈팅이 많았던 뭉찬팀이 텅 빈 골대로 장거리 슛을 쏴서 선취골을 허용해 위기에 몰렸었습니다. 이후 임영웅님은 초집중하면서 하프라인에서 강력한 슈팅을 날리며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이후 더욱더 볼에 집중해서 집념으로 첫 번째 득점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첫 골은 정말 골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득점 사냥꾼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었는데 선수들이 넘어져서 공을 다투었을 때 바로 위치를 잡아 흘러나온 공을 손쉽게 골대로 밀어넣으며 동점골을 기록해 주었죠. 임영웅님의 결정적인 장면은 이때 나왔는데 행복한 홈댄스 챌린지를 주며 골 세러머니를 하는 장면이 얼마나 귀엽고 열정적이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한편 경기를 하다가 상대 뭉찬팀 선수에게 괜찮으세요 라고 걱정하는 매너 넘치는 모습도 보여주었죠. 또한 두 번째 골은 페널티킥이었는데 중앙선에서 정확도 있게 골을 기록하며 멀티골을 기록했고 이제 승기를 잡은 리턴즈팀은 여유롭게 제대로 된 패스 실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공을 쫓아가지도 못한 빠른 패스를 구사했고 이후 임영웅님은 플립플랩을 변형한 신기술을 선보이며 뭉찬팀 감독님과 선수들을 깜짝 놀라게 해주었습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방향전환을 하는 임영웅님은 마치 축구공으로 묘기를 펼치는 듯한 발재간을 보여주었네요. 결국 해트트릭까지 기록하며 큰 축구장에서 얼마나 잘할까 상대팀도 임영웅 실력에 기가 죽었는데요. 이후에도 골대 옆자리를 선점해서 논스톱 슈팅으로 포트트릭을 달성했는데 이 모습을 본 김성주님은 영웅 본색이라며 이제는 축구 본색이 나왔다고 극찬을 해주었습니다. 결국 임영웅님은 일 대일 경기에서 아쉽게 패배한 것을 완벽하게 설욕하며 드디어 뭉찬 본경기인 빅매치를 준비해 주었죠.
메인 매치인 열한 명이 벌이는 경기는 밤경기였는데요. 과연 임영웅님의 복수전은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말 그대로 조기 축구계 최강을 가리는 빅매치에서 가장 유명한 두 팀이라고 할 수 있는 뭉찬팀과 리턴즈팀은 과연 어떤 결과를 만들지도 궁금했는데요. 조기 축구에는 두 개의 태양이 없기에 최강자리 한 자리가 누구일지 임영웅님은 가자라는 구호로 경기를 시작하며 다음 주로 그 열망을 이었습니다. 왜 임영웅님이 자신감이 있었는지 알 수 있었다며 해설을 하는 김성주님과 김용만님, 그리고 전 국가대표 조원희 선수도 임영웅님의 체력이 대단하고 태클도 가볍게 피하는 프로급 실력을 칭찬 안 할 수 없다고 전했는데요. 동물적인 감각을 보여주며 단단히 칼을 갈고 온 히어로의 실력이 돋보였던 경기가 다음 주에 특별하게 펼쳐질 것 같았습니다. 다음 뉴스는 재방송 관련 소식입니다. 십팔 일 뭉찬방송을 우리 별빛님들 모두 본방사수 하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어지는 재방송도 시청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고 또 보아도 즐거운 것이 임영웅님이 출연하는 방송이라서 재방송 많이 챙겨서 보실 것 같은데요. 먼저 제이티비씨 채널투에서는 오늘 새벽 세 시에 한 번 더 재방송을 해주었고, 이후 오전 열한 시에도 뭉차에 찬다 사십사 회가 방송될 예정입니다. 한편 오후 다섯 시에도 뭉찬 재방송이 전해지는데 오늘만 벌써 세 차례 방송을 진행하거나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에도 밤 열 시 이십 분에 제이티비씨 채널투에서 뭉찬 방송을 볼 수 있으니 우리 별빛님들 제이티비씨 재방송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이티비씨 채널투는 다양한 예능을 다시 방송해주는 재방송 전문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이피티비는 브로드밴드 사십팔 번, 케이티 올레티비는 삼십구 번, 엘지 유플러스는 사십 번이며 위성 스카이라이프는 사십오 번에서 보시면 되고, 각 케이블 방송의 경우는 지역별로 번호가 달라서 직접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해당 링크는 제 고정 댓글에 올려둘 테니 이 점 참고하시고 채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오티티 서비스로도 재방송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별빛님들 티빙에 대부분 가입하셨을 것 같은데 티빙에서도 볼 수 있고 넷플릭스에서도 볼 수 있으니 임영웅 뭉찬 방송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이날 임영웅은 축구구단을 만들었던 에피소드도 전했는데요. 임영웅은 정식 K리그 대회에 나가면 선수들 교체에 제한이 있어서 아예 리그를 만들자 생각해보니 못할 것도 없더라고 놀라운 추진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창단까지 하는 힘을 보여주며 케이 파이브에서는 수준급 실력을 갖추었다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특히 리그에서도 일 위를 했고 임영웅님도 리그의 득점왕을 전반기에 기록하고 있는데 김성주님이 득점왕 욕심이 있냐는 질문에 계속 골을 넣다 보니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열심히 하고 있겠다고 임영웅님은 이야기를 해주었죠. 특히 축구에 대한 사랑이 대단하다며 상암 경기장 방문했을 때 운동장에서 축구하시는 것이 인상적이었다고 이야기를 하자 임영웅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일 시축과 공연을 위해서 축구화를 신고 공연했는데 안 그래도 상암 잔디가 안 좋다는 말이 있어서 댄스팀을 포함해서 열 명이 모두 다 축구화를 신고 조심조심 공연했다고 하자 김진짜님은 축구팬들 사이에 가장 평판이 좋은 것이 임영웅님이라면서 K리그 잔디 보호하는 축구의 진심인 마음이 감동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삼 년 전에 뛸 때도 잘해서 안정환 감독도 기량에 놀랐다고 전했는데 수비수들을 따돌리고 현란한 발기술, 몸도 가볍고 공격 수비가 다 가능한 멀티플레이어였지만 전적은 이전 이 패였다며 삼 년 동안 준비를 많이 한 것 같다면서 과거 뭉찬 나왔을 때에는 다른 활동을 많이 할 때라 몸이 안 좋았고 컨디션이 난조였지만 지금은 그동안 운동을 많이 해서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때 Do or Die 노래가 나오며 찰떡궁합 배경음악에 반하게 되었죠. 한편 이날 보여주었던 임영웅의 홈 챌린지는 정말 화제가 되었는데요. 댄스를 따라하며 행복해하고 재밌어하는 뭉찬팀 멤버들의 표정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임영웅은 선글라스를 쓰면서 다시 축구선수에서 가수로 변신을 했는데 방송에서는 그동안 해본 적이 없다며 이번이 최초 공개였다고 전했습니다. 리턴즈 팀과의 시범 동작에서 뭉찬 선수들도 뒤에서 따라했는데 강한 남성들의 귀여운 군무가 정말 멋졌네요. 이에 안정환 감독님도 우리도 댄스를 만들어야겠다며 부러워했는데요. 일일 댄스 강사로 변신한 임영웅님은 동작 하나하나를 친절하게 알려주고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스쿼트 하듯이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유연하게 흔들기와 홀수와 짝수로 나누어 하는 원포인트 댄스를 해주었는데요. 여기저기에서 엉거주춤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뭉찬 팀원들을 보니 웃음이 빵 터졌습니다. 하지만 금세 동작을 외워서 칼군무를 보여주는 모습에서 더욱더 즐거움을 주었는데요. 춤을 통해서 팀워크를 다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았습니다. 이후 김성주님은 조기축구 태양의 자리를 두고 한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을 드릴 수는 없다며 조축 태양은 어떤 팀일지가 궁금하다고 전했는데요. 임영웅님이 깜짝 제안을 했습니다. 바로 승리한 팀에 대한 보상 제안이었는데 대결에는 내기가 있으면 더 재미있다면서 각 팀 구단주들이 카드를 걸고 회식 내기를 하면 어떨까 이야기를 전했는데 결국 이후 안정환 감독도 카드를 꺼내며 두 사람은 걸어가면서 두 개의 카드를 전시하고 결전에 들어갔는데 임영웅과 안정환 감독의 두 샷이 너무나 멋있었습니다. 조기축구 최강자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기, 절대 양보할 수 없는 대결, 과연 누가 승자가 될지 다음 주가 더욱더 궁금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두 구단주의 카드를 걸고 벌이는 경기, 어떤 구단주의 카드로 회식을 했을지도 궁금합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